안녕하세요. 오늘도 동일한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만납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부터 15절 말씀에 보면, 만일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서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에게 보내셨습니다 하고 말했을 때 그들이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면 내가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해야 합니까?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나를 여러분에게 보내셨습니다 하고 말해 주어라. 하나님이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여러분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여러분에게 보내셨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이것은 나의 영원한 이름이며 앞으로 모든 세대가 나를 기억할 따름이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아주 두려운 일입니다. 그분은 그분 스스로 있는 그대로 있고 스스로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나는 나다라고 하실 때 사실 그 이름 속에 이미 전제하고 있는 것은 자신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거부하시는 것이 그분의 이름의 본 뜻입니다. 당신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에 하나님은 나는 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을 자신의 약속 속에 숨겨 놓으십니다. 그분은 자기의 활동을 통해서 자신을 자기의 자기됨을 증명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오직 자기 자신과만 비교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자신의 역사 속에서의 특별한 활동으로만 인지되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이 어떠어떠하다고 말하는 것을 단호히 거부하는 뜻이 그분의 이름 속에 있습니다. 어떠어떠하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사실 그분에 대한 불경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계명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1계명과 2계명에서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금기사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서만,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만 그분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이 세상 우주 만물 그 어떤 것과도 상대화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우상숭배를 거부하는 신앙의 본 의미이죠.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허약했음에도 불구하고 온갖 재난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스라엘 역사는 그 영속성에 있어서 그렇게 특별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이스라엘은 여전히 주변 강대국들보다 더 오래 존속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이스라엘은 자체 내부에서 자라난 기독교와 함께 오늘까지 역사를 꿰뚫고 흐를 수 있을까요? 야훼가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언제나 말해야 하는 것, 그리고 그분이 이스라엘에게 행하는 것은 항상 이 말씀이었습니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 말씀의 근원으로부터 확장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하나님은 아무도 마음대로 처리할 수 없는 주도자시고 주권자시다. 어떤 형상도 어떤 사고의 체계도 설명도 그분을 가둘 수 없다 입니다. 그분은 생명이시고 자유이시고 절대이십니다. 생명은 끊임없이 활동합니다. 자유는 제한받지 않으며 춤추는 춤입니다. 절대는 상대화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상대적입니다. 상대적인 나는 절대적인 나이신 하나님의 자유로운 활동으로 생명이 있게 함으로써 창조된 존재지요. 그러므로 상대적인 나를 유일한 나요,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나 되게 하신 분이 바로 절대적인 나이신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는 뜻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인간이 하나님 안에서 구원 얻는다, 그리스도인이 됨으로 말미암아 받게 되는 가장 고귀한 축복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이 세상이 어떻게 흔들리고 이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도 우리에게 있어서 변하지 않는 것은 나의 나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발견된 나, 바로 유일한 나로서 우리는 어떤 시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만이 꽃피울 수 있는 그 나의 꽃으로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어떤 시대에도 가로막히지 않고 우리에게 열린 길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한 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흔들리고 불안한 이 삶 속에서, 코로나의 바이러스로 인한 흔들림과 답답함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한 존재로서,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어떤 우주 만물과 철저하게 차별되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하나님과 교제 가능한 존재로서 오늘 이 시대, 이 역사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이 하루도 헛되이 보내지 않으며 살기 원합니다. 이런 은총 받을 만한 자격 없지만 주의 인자하심 힘입음으로 이 하루도 내게 주어졌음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이 하루도 정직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친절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이 하루도 온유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겸손하게 하소서. 나의 걸음을 지치게 만드는 이들에게 용서를 베풀게 하소서.
내게 주어진 하루를 감사합니다. 내게 또 하루를 허락하심을, 즐거운 일이든 혹 슬픈 일이든 감사드립니다. 비록 이 하루가 나를 울린다 해도 원망의 맘 품지 않을 이유는 나의 주님 이 모든 일을 주관하셔서 선을 이루심이라. 이 하루도 평화롭게 하소서. 이 하루도 강건하게 하소서. 험한 폭풍이 몰아치는 중에도 평강을 누리게 하소서. 이 하루도 성실하게 하소서. 이 하루도 순종하게 하소서. 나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이들에게 은총을 베풀게 하소서. 행복을 빌게 하소서. 축복을 베풀게 하소서.